치솟는 물가와 정체된 소득 사이에서 장을 보러 갈 때마다 예전보다 비싸진 가격들을 마주하며 깊은 한숨을 쉬게 됩니다. 가계부를 정리하며 어느 부분을 더 절약할 수 있을지 고민하는 것이 일상이 되었고, 저 역시 이런 어려운 현실을 함께 겪으며 많은 분들의 마음을 이해하게 됩니다. 모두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루하루를 버텨내고 계시는 모든 분들과 이 어려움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미래에 대한 작은 희망을 간직하려는 그 마음, 언젠가는 좋은 일이 생길 거라 믿으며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그 의지가 얼마나 귀중하고 아름다운 것인지 늘 마음 깊이 느끼고 있습니다. 대운 터지는 날에서 추천하였던 행운수 조합으로 실제 사 등의 당첨을 경험하시고 삼 등까지 아슬아슬하게 스쳐 지나가신 구독자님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운의 기류가 실제로 움직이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 구일 제천백팔십사 회 로또 추첨일은 절기상으로는 입추가 지나고 처서를 앞둔 늦여름의 변화 시점에 해당합니다. 무더운 여름의 기운이 점차 수그러들고 선선한 가을바람의 전령이 다가오는 계절의 교차점에서는 예기치 못한 행운의 바람이 불어오곤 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계절 변화의 미묘한 에너지를 바탕으로 당첨 가능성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는 열두 개의 특별한 행운수를 공개합니다. 대운 터지는 날과 함께하는 지금 이 순간 바로 아래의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반드시 눌러주세요. 이것은 단순한 버튼 클릭이 아닙니다. 구독자님의 작은 실천이 앞으로 펼쳐질 행운의 길목을 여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실제로 이 채널을 통해 당첨의 기회를 맛보신 구독자님들을 살펴보면 항상 이런 작은 행동부터 먼저 실천하신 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우리 구독자님의 가장 간절한 소망을 남겨주신다면 대운 터지는 날에서는 항상 진심을 다해 한 분 한 분을 마음에 담으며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첫 번째 행운수는 팔 번입니다. 팔 번은 명리학에서 끝없는 순환을 상징하는 특별한 숫자로 한 번의 좋은 일이 계속해서 더 좋은 일로 이어지는 행운의 연결고리를 담고 있습니다. 돈도 벌고 마음도 편해지는 진짜 성공을 나타냅니다. 입추 절기의 안정된 기운과 만나 팔 번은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바탕 위에서 꾸준히 발전해 나가는 힘을 줍니다. 한 번만 좋고 끝나는 게 아니라 좋은 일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 생기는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팔이라는 숫자는 옆으로 눕히면 무한대 표시가 되는 것처럼 끝이 없는 기회와 가능성이 계속 이어진다는 뜻입니다. 지금 당장의 성과와 앞으로의 희망이 완벽하게 어우러진 최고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두 번째 행운수는 십 번입니다. 십 번은 명리학에서 완성과 새로운 시작을 동시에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하나의 단계가 마무리되면서 동시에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완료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 숫자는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성과를 바탕으로 더 높은 차원으로 발전해 나가는 전환점을 상징합니다. 입추절기의 변화 에너지와 함께 기존의 틀에서 벗어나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는 시기를 나타냅니다. 십은 충분한 준비와 경험을 통해 자신감을 갖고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 안정된 기반을 의미합니다. 무리한 도전보다는 현실적 계획을 세워 체계적으로 발전해 나가는 것을 중시합니다. 이 숫자는 개인적 성장과 외적 변화가 균형을 이루며 과거의 성취를 발판으로 삼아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발전적 순환을 나타냅니다. 세 번째 행운수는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은 명리학에서 두 개의 일이 나란히 서서 에너지가 배가 되는 강력한 힘을 가진 숫자입니다. 일반인들이 감지하지 못하는 미묘한 기운의 변화와 숨겨진 기회를 정확하게 포착할 수 있는 뛰어난 직관력을 상징합니다. 입추가 지나 계절 변화의 기운이 시작되는 이 시기에 십일 번은 계절 전환의 흐름 속에서도 가장 적절한 순간을 놓치지 않게 해주는 예리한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남들이 지나쳐버리는 결정적 순간에 정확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의미합니다. 십일이라는 숫자는 두 개의 기둥이 하늘을 향해 똑바로 서 있는 형상으로 대지에 견고한 기반을 두면서도 천상의 영감을 받아들이는 완벽한 조화를 나타냅니다. 현실적 지혜와 이상적 비전을 동시에 품을 수 있는 균형 잡힌 힘을 지닌 숫자입니다. 네 번째 행운수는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은 명리학에서 변화와 적응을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기존 상황에서 벗어나 새로운 환경이나 조건에 맞춰 조정해 나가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이 숫자는 유연성과 적응력을 강조하며 변화하는 상황에 능동적으로 대응하는 능력을 상징합니다. 입추절기의 계절 변화와 함께 점진적인 전환 과정을 통해 새로운 가능성을 모색하게 됩니다. 십삼은 기존의 틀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급격한 변화보다는 차근차근 준비하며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과정을 중시합니다. 이 숫자는 현실적 판단과 신중한 계획을 통해 변화에 대응하며 안정적인 기반 위에서 새로운 시도를 해볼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행운수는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은 명리학에서 안정과 실용성을 중시하는 숫자입니다. 꾸준한 노력을 통해 단계적으로 목표에 접근하며 신중하고 계획적인 행동을 통해 성과를 얻는 것을 의미합니다. 입추절기와 함께 십육의 에너지는 체계적이고 현실적인 접근 방식을 강조합니다. 무리한 시도보다는 자신의 능력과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여 실현 가능한 범위 내에서 발전해 나가는 것을 중시합니다. 십육은 내적 균형과 외적 안정을 동시에 추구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인의 성장과 주변 환경의 조화를 함께 고려하며 지속 가능한 발전 방향을 모색합니다. 이 숫자는 성급함보다는 인내심을, 화려함보다는 실속을 추구하며 견실한 기반 위에서 차근차근 쌓아가는 성장 과정을 나타냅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 좋은 기운이 바로 구독자님에게 전달될 것이며 긍정적인 에너지는 나누면 나눌수록 더 커진다고 믿습니다. 여섯 번째 행운수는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은 명리학에서 성숙과 완성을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충분한 경험과 학습을 통해 안정된 상태에 도달하며 이제 자신만의 방식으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단계를 의미합니다. 입추절기에 깊어가는 계절 변화 에너지와 함께 이십은 균형 잡힌 사고와 현실적 판단력을 바탕으로 한 신중한 행동을 이끌어냅니다. 성급함보다는 신중함을, 변화보다는 안정을 추구하는 시기입니다. 이십은 원만함과 조화로운 관계를 중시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변과의 협력을 통해 더 큰 성과를 이루며 개인적 성취와 공동체의 발전을 동시에 고려하는 포용적 접근을 나타냅니다. 이 숫자는 과도함 없는 적절함과 지속 가능한 발전을 추구하며 장기적 관점에서 꾸준히 성장해 나가는 성숙한 자세를 상징합니다. 일곱 번째 행운수는 이십이 번입니다. 이십이 번은 명리학에서 실현과 구체화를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아이디어나 계획을 현실로 옮기는 실행력과 지속성을 나타내며 체계적이고 단계적인 접근을 통해 목표를 달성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숫자는 개인적 노력과 주변의 협력이 조화를 이루어 더 큰 성과를 만들어내는 과정을 상징합니다. 입추절기의 안정된 에너지와 함께 꾸준한 노력을 통해 실질적인 결과를 얻게 됩니다. 이십이는 균형과 조화를 바탕으로 한 건설적인 발전을 추구합니다. 급진적 변화보다는 점진적이고 안정적인 성장을 통해 지속 가능한 성취를 이루어 나가는 특성을 가집니다.
이 숫자는 현실적 판단과 실용적 접근을 중시하며 주어진 조건 안에서 최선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효율성과 완성도를 나타냅니다. 여덟 번째 행운수는 이십사 번입니다. 이십사 번은 명리학에서 협력과 조화를 통한 안정적 발전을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혼자만의 노력보다는 주변과의 협력을 통해 더 큰 성과를 이루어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숫자는 세심함과 배려심을 바탕으로 한 관계 중심의 접근을 강조합니다. 입추절기의 성숙한 에너지와 함께 다른 사람들의 입장을 이해하고 함께 발전할 수 있는 방향을 모색하는 시기를 나타냅니다. 이십사는 급진적 변화보다는 점진적이고 안정적인 성장을 추구하는 특성을 가집니다. 현재 상황을 충분히 파악하고 필요한 부분을 차근차근 개선해 나가는 신중한 자세를 상징합니다. 이 숫자는 개인적 목표와 공동체의 이익을 균형 있게 고려하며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장기적 관점에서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는 현명함을 나타냅니다. 아홉 번째 행운수는 이십육 번입니다. 이십육 번은 명리학에서 조화와 균형을 추구하는 숫자입니다. 다양한 요소들 사이의 적절한 배분과 조율을 통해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며 과도함 없는 적절한 발전을 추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입추절기의 차분한 에너지와 함께 이십육은 성급하지 않은 점진적 발전을 강조합니다. 무리한 시도보다는 현재 상황을 충분히 파악하고 단계적으로 개선해 나가는 신중한 접근을 나타냅니다. 이십육은 개인적 만족과 현실적 조건을 함께 고려하는 실용적 특성을 가집니다. 이상만 추구하지 않고 주어진 환경 안에서 최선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현명함을 상징합니다. 이 숫자는 지속성과 안정성을 중시하며 일시적인 성과보다는 꾸준히 유지될 수 있는 발전 방향을 모색하는 장기적 관점을 나타냅니다. 열 번째 행운수는 이십팔 번입니다. 이십팔 번은 명리학에서 성취와 리더십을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자신의 능력과 경험을 바탕으로 주도적인 역할을 수행하며 목표 달성을 위해 체계적이고 계획적으로 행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숫자는 독립성과 자주성을 중시하면서도 주변과의 조화를 함께 고려하는 균형감을 강조합니다. 입추절기의 안정된 에너지와 함께 자신만의 방식으로 꾸준히 발전해 나가는 과정을 나타냅니다. 이십팔은 현실적 판단력과 실행력을 바탕으로 한 실용적 접근을 상징합니다.
이상만 추구하지 않고 주어진 조건 안에서 최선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효율성을 중시합니다. 이 숫자는 개인적 성장과 사회적 책임을 동시에 고려하며 자신의 발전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긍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건설적인 방향을 추구하는 성숙한 자세를 나타냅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 좋은 기운이 바로 구독자님에게 전달될 것이며 긍정적인 에너지는 나누면 나눌수록 더 커진다고 믿습니다. 열한 번째 행운수는 삼십이 번입니다. 삼십이 번은 명리학에서 창의성과 소통을 강조하는 숫자입니다. 자신만의 독특한 아이디어와 관점을 발전시키면서 동시에 다른 사람들과의 진솔한 교류를 통해 서로의 이해를 높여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숫자는 감수성과 직관력을 바탕으로 한 섬세한 접근을 중시합니다. 입추절기의 차분한 에너지와 함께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자신만의 속도로 성장해 나가는 과정을 나타냅니다. 삼십이는 완벽함보다는 진정성을 추구하는 특성을 가집니다. 화려한 성과보다는 의미 있는 내용과 과정을 중요하게 여기며 자신만의 방식으로 꾸준히 발전해 나가는 것을 상징합니다. 이 숫자는 개인적 표현과 사회적 조화를 균형 있게 고려하며 자신의 개성을 살리면서도 주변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성숙한 소통 능력을 나타냅니다. 열두 번째 행운수는 사십삼 번입니다. 사십삼 번은 명리학에서 체계적 발전과 실용적 성취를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창의적 아이디어를 현실적 계획으로 구체화하여 단계적으로 실행해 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숫자는 신중함과 실행력을 동시에 강조하는 특성을 가집니다. 입추절기의 성숙한 에너지와 함께 충분한 준비와 계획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성과를 얻어나가는 과정을 나타냅니다. 사십삼은 개인적 목표와 현실적 조건을 균형 있게 고려하는 실용적 접근을 상징합니다. 이상만 추구하지 않고 주어진 환경 안에서 최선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효율성을 중시합니다. 이 숫자는 꾸준한 노력과 지속적인 개선을 통해 장기적 발전을 이루어 나가는 것을 강조하며 일시적인 성공보다는 지속 가능한 성장 방향을 모색하는 성숙한 자세를 나타냅니다. 천백팔십사 회차를 위한 최적의 구매 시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팔월 칠일 목요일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 사이가 가장 안정적인 흐름을 보입니다. 입추를 지나 깊어가는 늦여름의 차분한 기운이 서서히 안정되면서 마음이 평온해지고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지혜가 생기는 시간대입니다. 복잡했던 생각들이 정리되고 확신이 서는 시간이므로 오랫동안 마음에 품고 있던 숫자들을 중심으로 차분히 조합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팔월 팔일 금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는 이번 회차에서 가장 강한 재물운이 흐르는 시간입니다. 특히 이 시간대에는 직감이 예리해지고 평소에 느끼지 못했던 미묘한 기운의 변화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은 고민보다는 마음 깊은 곳에서 떠오르는 첫 번째 느낌을 믿고 과감하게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팔월 구일 토요일 오후 열두 시부터 두 시 사이는 추첨을 앞두고 모든 에너지가 한 곳으로 집중되는 마지막 기회의 시간입니다. 그동안 준비해온 모든 것들을 점검하고 마지막으로 완성하는 의미에서 구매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도 작은 희망 하나를 소중히 간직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의 마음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잘 알고 있습니다. 어려운 현실 앞에서도 꿈을 포기하지 않고 오늘도 내일을 준비하시는 그 모습이야말로 진정한 용기라고 생각합니다. 별이 가장 밝게 빛나는 것은 깊은 밤하늘에서인 것처럼 지금의 어려움 속에서도 피어나는 희망의 빛이 더욱 소중하고 값집니다. 구독자님들이 가슴 깊이 품고 계신 소망들이 하나둘씩 현실이 되어가는 그날이 분명히 올 것이며 그때까지 함께 꿈꾸고 응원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대운 터지는 날과 함께 해주신 모든 구독자님께 더 큰 행운과 복된 인연이 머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매번 전해드리는 기운과 해석 속에는 단순한 정보 이상의 것이 담겨 있습니다. 그 안에는 우리 구독자님의 삶과 바람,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의 간절한 마음이 함께 흐르고 있다고 믿습니다. 대운 터지는 날은 매일 해가 떠오르기 전 그 고요하고 맑은 시간에 하늘과 땅의 기운 앞에 정성을 다해 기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의 건강과 평안, 그리고 풍요로운 재물운이 함께하기를 매일같이 간절한 마음으로 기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좋은 기운을 함께 나눠주세요. 그리고 아래 댓글에는 우리 구독자님의 간절한 바람 혹은 생년월일 한 줄 남겨주세요. 그 소중한 마음, 제가 직접 새벽 기도 시간에 하나하나 정성껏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뜻깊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